지금 포기하고 싶으신가요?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 너무 험난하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좌절과 불확실성에 직면합니다. 하지만 지금 마음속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포기하지 마, 라고 속삭이는 그 목소리를요. 모든 위대한 성공 뒤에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 그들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끈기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는 불굴의 의지 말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불어넣어줄 메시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작은 용기와 희망 한 스푼입니다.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에 나침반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목적지 없이 바람에 떠밀려 다니는 돛단배처럼 우리의 삶도 명확한 목표가 없다면 방황하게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마치 북극성을 따라가는 항해사처럼 그들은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지금 당장 노트를 꺼내 목표를 적어보세요. 목표를 종이에 적는 행위는 단순한 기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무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원하고 이를 위해 노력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목표를 세웠다면 이제는 행동할 시간입니다. 작은 발걸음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거대한 피라미드도 작은 돌멩이 하나하나가 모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놀라운 결과를 만듭니다. 성공의 비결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꾸준함에 있습니다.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거나 하루 10페이지씩 책을 읽어보세요. 잠들기 전 5분 동안 하루를 계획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에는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삶을 변화시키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챕터 3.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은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탈락하는 아픔을 겪었고 프로 선수 시절에도 수많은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9,000번 이상 슛을 놓쳤고 300번 이상의 경기에서 졌다. 하지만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의 일부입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입니다.
챕터 4. 우리의 마음은 정원과 같습니다. 아름다운 꽃을 피우려면 긍정적인 생각의 씨앗을 심고 부정적인 생각의 잡초를 제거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절망의 늪으로 끌어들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껴보세요. 긍정적인 말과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진 삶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챕터 5. 마라톤 선수들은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으로 긴 레이스를 견뎌냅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 꿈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멀리 왔습니다. 포기하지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승리의 월계관은 포기하지 않는 자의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포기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세상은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가진 자의 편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꿈을 향한 열정을 잃지 말고 도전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저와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여러분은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는 탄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